안녕하세요. 신나는 사교댄스입니다. 오늘은 지르박에서 사용되는 시계 반대 방향으로 백팔십 도 회전하는 동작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난번에 배운 시계 반대 방향 회전은 남자와 여자가 서로 자리 바꿈하는 그 백팔십 도 회전이었습니다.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른발부터 진행했죠? 앞에 있는 파트너 여성분 자리에 여성분이 있고 남자가 일자로 있는 겁니다. 그 자세에서 오른손 당기면서 하나, 둘, 셋, 찍고 다섯, 여섯. 손 바꾸면서 자리 바꾸는 동작이었습니다. 한 번 더. 하나, 둘, 셋, 찍고 다섯, 여섯. 자, 손 바꾸고 자리 바꾸는 거 보이시죠? 앞으로 당기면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한 번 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손 바꾸면서 자리 바꾸는 동작으로 지난 시간에 백팔십 도 회전에 대해서 시계 반대 방향으로 배웠는데, 오늘은 앞에 의자 보이시죠? 이 여성분의 길을 건너서 백팔십 도 시계 반대 방향으로 회전하는 동작입니다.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백팔십 도 회전했다가 그대로 건너오는 동작입니다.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다시 원위치 하는 동작. 이 동작은 여성분이 진행하고 회전시키면서 저도 돌 수 있기 때문에 많이 쓸 수 있는 동작입니다. 한 번 더 천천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른발부터 하나, 둘, 셋 찍고 시계 반대 방향으로 백팔십 도, 다섯, 여섯. 완전하게 백팔십 도 돌기가 어려우니 조금 덜 돌아도 상관없습니다. 여성분하고 떨어지지만 않으면 됩니다. 다섯, 여섯 찍은 다음에 다시 제자리로 건너갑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자, 한 번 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제자리로 올 때는 시계 방향이네요. 넘어갈 땐 시계 반대 방향, 올 때는 시계 방향 그대로. 하나, 둘, 셋. 찍고 넘어가면서 다섯, 여섯. 제자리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른발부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방향 바꿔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른발부터 하나, 둘, 셋 찍고 이 찍은 왼발이 시계 반대 방향으로 틀어주면서 다섯, 여섯. 다시 오른발부터 하나, 둘, 셋, 넷. 시계 방향으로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면 되겠습니다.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찍고 다섯, 여섯. 오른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그러면은 상대방을 보내고 제가 건너다닐 수 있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연속 동작으로 한 번 더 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실전에서 많이 쓸 수 있는 동작이니 연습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좀 더 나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